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청바지입니다. 짜자잔. 오늘 우리 청밀맛본 쿠킹 클래스 시작했어요. 청밀맛본이 뭐냐면 제가 이 유튜브 코너 말고도 그 네이버 블로그에서 진행하는 컨텐츠거든요. 요게 제철 식재료를 가져와서 그 레시피를 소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블로그 홍보 겸 우리 청밀 직원들에게 맛있는 간식도 줄 겸 해서 쿠킹 클래스 오픈했어요.
청바지.
그러면 오늘 제가 준, 오늘 만들어 볼 요리는 그릭자두랑 그 뭐지 이거?
참외 샐러드.
참외샐러드 그리고 감자빵 이렇게 총 세 가지 한번 만들어 볼게요. 더 자세한 레시피는 여러분 청밀맛본 네이버 블로그, 청밀 네이버 블로그에 있거든요. 거기서 확인해주세요. 아, 제가 시뮬레이션을 좀 많이 돌려봤는데 잠시만요.
어, 집에서 해봤어요?
아, 해보진 않, 아, 그냥 머릿속으로.
아, 머릿속.
이게 원래 레시피대로면 그냥 요 위쪽만 잘라가지고 넣는 거거든요.
음.
근데 그것보다는 반을 잘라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네. 아, 근데 씨는 어떻게 해요? 빼요?
씨 빼야 돼요.
아,
여러분 항상 칼을 쓸 때는 조심하세요.
네. 작지 않아요?
아, 그래요?
응, 응.
아.
복숭아는 거의 절반을 차지하잖아요.
어, 자두가
부러지지 않을까? 단단해요? 아니, 덜 익은 것 같아, 색깔이.
청바지.
<laughs> 맛있겠다.
음,
그 다음에 그릭 요거트를 사왔거든요. 그릭 요거트는 최대한 꾸덕하면 꾸덕할수록 더 예쁘게 나올 거예요.
음.
예쁘게 올리고 싶은데.
와, 먹음직스러워. 야, 이렇게 원래 까득까득 담는 거예요? 넘치게? 후한 거 아니에요? 너무 서연 씨.
아, 근데 너무 제가 좀 손이 좀 커요.
<laughs> 서연 씨 손이 커요.
청바지.
아,
마지막은 꿀 아니면 올리고당, 시럽, 뭐 알룰로스 그냥 단맛 나는 거면 다 상관없어요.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뿌릴게요.
네. 근데 자두가 되게 커서 잘라줘야 될까?
오!
맛보실 때? <laughs> 괜찮아요?
아니.
아니, 살 다 발라내는 그런 사람이지. 엄마가 맨날 그랬잖아. 엄마한테 혼나잖아. 등짝 스매싱. 아니, 뭐 살을 이렇게 다 발라내! 이러면서.
아니, 그 절반을 자르시는데요?
아니 이게 칼이 안 들어요.
어머, 어머. 그래가지고.
좀 안 들죠?
어, 안 들긴 안 들어, 맞아.
맞아요. <laughs>
서현 씨가 안 들어서 그런 거지. 절대 부, 부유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저희가 칼질을 못해서.
<laughs> 부유해서 다 날려먹지는 않아요.
맞아요. 저희가 칼질을 못하는 것도 아니고 참외 때문이에요.
응.
헉, 너무 예쁜데요?
이뻐요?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이쁜 거 맞아요?
어.
응, 조심.
이렇게 반으로 자르고 씨를 빼야 돼요.
우와, 빼야 돼요. 아,
근데 씨는 버리는 게 아니라 씨 소스로 또 만들 거라서 그냥 파기만 해주세요.
오, 네.
요거를 최대한 얇게 슬라이스를 낼 거거든요.
네.
너무 예쁜데요? 그럼 요 소스를 참외 씨 제가 아까 버리지 말라고 했잖아요.
음, 음,
이건 올리브유입니다. 두 스푼. 어, 이렇게 그러면 그냥 뿌리기만 하면 끝이거든요, 이제.
네.
예쁘게, 예쁘게 뿌려볼게요.
네.
최대한.
오, 어, 그럴싸해 보여.
어, 귀여운데요, 엄청?
또 이건 서현 씨만의 참외 샐러드다.
짜잔. 맞아요. 엄청 간단하구나.
어.
감자를 쪄서 으깨가지고 쓰거든요?
음, 네.
근데 아무래도 여기는 회사다 보니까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한번 요거 써서 만들어 볼게요. 엄청 쉬워요. 이거는 반죽도 안 하고
아, 나 이거 궁금해.
저도요.
<laughs> 맛이 있을지 과연 궁금해. 어, 좋아요. 가운데, 음.
가운데 놓고 라이스페이퍼는 스피드가 생명이에요.
아, 맞아요. 들러붙어요.
샐러드를 넣어서 더 맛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음,
적정량 한번 시도만 한번 해볼게요. 너, 더 넣어야 되나?
네. 오! 아, 무슨 느낌인지 감이 와.
그 감자빵 그, 그거 되게 맛있거든요.
어, 어, 어. 아, 이거 뭐라고 해야지?
요렇게는 한 번도 안 해.
메밀국수집에 파는 그런 감자떡 같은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아, 감자떡! 콩가루 쓸 거고요. 그 뭐더라? 미숫가루도 있고 뭐 보통 미숫가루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희는 오늘 콩가루로 쓸게요.
음, 네.
이거 뿌리면 진짜 감자 같겠다.
인절미 느낌이다. 예, 그, 서현 씨는 모를 것 같은데, 아주 옛날에 이비에스 프로그램 중에
네. 네.
그 꼬마 요리사라는 프로그램이 있었거든요.
아, 진짜요?
그, 그 친구가 이비에스에 꼬마 요리사로 처음 데뷔를 했는데, 꼬, 꼬, 꼬꼬마 시절에 이런 걸 막 혼자서 쪼물쪼물 만지면서 요리를 해요.
네. 어, 진짜요? 아, 아, 네.
근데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아, 저, 저는 컨셉이 김태리였는데.
어. 아, 김태리에서 점점 멀어지고 꼬마 요리사로 가는 게 맞는데요.
청바지?
맛있다고 그래서.
아니면은 기호에 따라서 뿌려 드시라고 하고 이따가 이거 먼저 본연의 맛을 보시라고 해야겠다.
음.
화면에 보여주세요. 그.
짜잔.
와.
청바지.
와, 나오. 나오니까.
왜 안 들어오세요?
어, 안녕하세요. 잡수세요. 진짜 지금 솜씨.
어.
드셔보시고 여기 후기 남겨주셔야 돼요.
음.
얼굴 제가 가려드릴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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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먹고 얘기해주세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거 다 청밀 맛본 블로그에 우리가 올리고 있는 컨텐츠로 만든 거예요.
맞아요. 블로그에 올린 레시피 뽑아서 만든.
아, 그래요?
네.
제가 잡아드릴까요?
어, 감자, 감자 박사님이시거든요.
아 진짜 여기 아까 저번에 출연하신.
감자 박사님이 감자빵을 좀 평을 해주세요.
아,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감자에.
감자의 농도라든가.
아,
이거를 다 만드신 거예요, 근데 안에 것도 다?
네, 이것도 우리가 만들어 온 거예요.
맞아, 안에 것도 다 만들었어요.
아, 대박이다.
감자 속, 속까지.
그러니까.
난 이거 생으로 이렇게 자르신 줄 알았어요.
당면도 다 썰어서.
음.
진짜 아주 기가 막히게 만들었어요. 어, 감자 박사님 한마디 해주세요.
어. 아 여기 카메라 보세요.
<laughs> 카메라 한번 보시고, 저번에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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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저번에 나오셨는데 왜
나오셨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감자 박사님 한번.
부끄러움이 많으셨어요?
감자 박사님이 한마디가 다르다니까 이게.
어, 근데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 감자 박사님
맛있죠?
어, 맛있어요.
인정하셨어. 와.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음, 맛있다.
음.
음, 맛있어요.
그립, 그립자주는 어때요?
이것도 맛있어요.
괜찮아요?
네.
소, 소문 내주세요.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네.
소문 내주세요.
음, 진짜 맛있어.
드시러 오시라고.
아. <laughs> 이거 먹어볼까? 자두.
먹방하는 것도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이거 찍, 찍고 계신 거 아니에요?
아니, 얼굴 보면서 이렇게 먹방하는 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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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최애는 이거요.
뭐가?
어?
아!
어, 감자빵 이거.
이거, 이거 감자
안에 감자 속이 너무
음.
박사님도 인정하셨잖아.
맛있어요.
호텔 경영학과 출신이.
요리 실력이 출중하신.
맞아요.
어, 이제 훌, 피드백을 또 혹독하게 해주시면.
음. 음, 그냥 참외 맛.
잘 먹었습니다.
이거 속을 만들어서 먹으신 건가요?
감사합니다.
이것도 유튜브 봐야 된다고요?
이거 감자 샐러드 그냥 산 거 같은데요?
이거 유튜브 봐야 돼.
근데 이거
감자 샐러드 사가지고
야.
역시.
라이스 페이퍼로 그냥 싼 거 아니에요?
와, 진짜 좀 되게 정확하고.
다른 사람 다 믿었어요.
근데 진짜 집에서 간단하게 할 진짜 요리야.
굳이? 오늘, 오늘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블로그도 많이 봐주세요.